여러분을 우주의 신비로운 세계로 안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우주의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위대한 과학자들도 궁금해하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흥미진진하고 유익한 우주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신비로운 우주의 세계로 떠나봅시다. 이 세상, 별, 행성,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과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을 찾아냈는데요. 바로 big bang입니다. big bang, 거대한 폭발. 아주 오래전, 별, 행성, 여러분, 그리고 저까지 모든 것이 아주 작은 점 하나에 모여 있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점은 너무 작아서 눈으로 볼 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작은 씨앗 속에 엄청난 에너지가 응축된 것처럼 엄청나게 뜨겁고 무거웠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엄청난 폭발이 일어났는데 이것이 바로 big bang입니다. 이 폭발로 인해 우리 우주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주의 생일 big bang을 우주의 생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폭발이 있기 전에는 우주도 시간도 공간도 없었습니다. big bang 이후에 모든 것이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폭발 이후 우주는 풍선처럼 팽창하기 시작했습니다. 풍선이 부풀어 오르면서 표면에 그려진 그림들이 서로 멀어지듯이 big bang 이후 우주가 팽창하면서 은하들이 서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과학자들은 우주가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big bang의 증거, 여러분은 오래전에 일어난 이 사건에 대해 과학자들이 어떻게 알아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사실 과학자들은 우주에서 단서를 찾는 탐정과 같습니다. big bang에 대해서도 그들은 몇 가지 중요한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 big bang 이후 남아있는 특별한 빛인 우주 배경 복사 CMB가 있습니다. 이 빛은 우주 전체에 퍼져 있으며 우주의 어린 시절을 보여주는 희미한 사진과 같습니다. 적색 편이, 과학자들이 멀리 있는 은하들을 관측하면 그 은하들에서 나오는 빛이 약간 붉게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달리는 차의 경적 소리가 멀어질수록 낮아지는 것처럼 이 은하들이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적색 편이 현상 또한 big bang 이론을 뒷받침하는 증거입니다. 원소의 비율. big bang 이론은 우주에 존재하는 다양한 원소들이 어떤 비율로 존재해야 하는지도 예측합니다. 놀랍게도 과학자들이 실제로 이러한 원소들의 비율을 측정해보니 big bang 이론의 예측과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과학자들은 big bang에 대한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지만 아직 답을 찾지 못한 질문들도 있습니다. big bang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는 무엇일까요? 우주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과학자들이 여전히 답을 찾기 위해 연구하고 있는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big bang은 우리에게 여전히 거대한 수수께끼이지만 동시에 우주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을 끊임없이 탐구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 한 명이 이 수수께끼를 푸는 과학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주의 신비로운 세계, 여러분도 이 미스터리를 알고 싶으신가요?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저 우주에는 또 무엇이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주는 미스터리로 가득한 마법 같은 곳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주의 가장 큰 수수께끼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주는 얼마나 클까요? 우리 태양도 하나의 별이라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그리고 우리 지구는 그 별 주위를 돌고 있죠. 그런데 태양과 같은 별이 수천억 개가 넘는다는 사실도 알고 있나요? 이 별들은 각기 다른 은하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은하, 즉 은하수는 이러한 수많은 은하 중 하나일 뿐입니다. 우주는 너무나 거대해서 그 크기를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마치 끝없이 펼쳐진 운동장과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도 우주가 얼마나 큰지, 어떤 모양인지 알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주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언젠가 멈추게 될까요? 외계인, 우리는 혼자인가요? 우주에는 우리 말고 다른 생명체도 있을까요? 다른 행성에도 생명체가 살고 있을까요? 커다란 눈을 가진 외계인, 녹색 피부를 가진 생명체, 아니면 로봇만 사는 행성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진 별 주위에서 지구와 비슷한 행성을 찾고 있으며 화성에 로봇을 보내 과거에 생명체가 존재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외계 생명체를 발견하지는 못했지만 미래에는 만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블랙홀. 우주의 괴물 블랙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블랙홀은 빛까지도 삼켜버리는 무시무시한 우주의 괴물입니다. 블랙홀의 중력은 너무나 강력해서 그 어떤 것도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블랙홀에 대해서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습니다. 과학자들은 블랙홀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블랙홀은 다른 우주로 가는 통로일까요? 아니면 블랙홀 속에 또 다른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을까요? 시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시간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는 시간을 이용해서 사건을 측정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 가는데 걸리는 시간, 좋아하는 만화 영화를 보는 시간처럼 말이죠. 하지만 시간은 정말 무엇일까요? 시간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
과학자들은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우주, 미스터리로 가득한 세계. 우주는 너무나 광활하고 미스터리한 곳입니다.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무궁무진합니다. 과학자들은 신비로운 행성, 폭발하는 별, 시공간의 파동과 같은 새로운 현상들을 끊임없이 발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될까요? 그러니 항상 하늘을 바라보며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를 잊지 마세요. 어쩌면 여러분 중 한 명이 우주의 거대한 미스터리를 풀어낼 주인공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간, 놀랍고 신비로운 수수께끼. 시간은 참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는 시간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지만 매 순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계로 시간을 측정하고 달력으로 날짜와 달, 그리고 년을 계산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진짜 무엇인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시간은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시간은 끝이 있을까요? 시간의 방향, 왜 항상 앞으로만 흐를까요? 시간은 항상 앞으로만 나아가는 화살과 같습니다. 우리는 어제를 기억할 수는 있지만 어제로 돌아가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의 방향이며 과학자들은 이를 시간의 화살이라고 부릅니다. 시간의 화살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왜 시간은 뒤로 가지 않을까요? 참 신기하지 않나요? 아인슈타인의 놀라운 생각과 시간의 장난. 아주 똑똑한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시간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을 밝혀냈습니다. 그는 시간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주 빠른 속도로 달리거나 무거운 물체 근처에 있다면 시간이 느리게 흘러갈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마법의 시계처럼 시간의 속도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시간과 공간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천조각처럼 말이죠. 이것을 시공간이라고 합니다. 트램펄린 위에서 뛰면 천이 휘어지고 늘어나는 것처럼 시공간도 휘어지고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시간 여행, 현실일까요? 상상일까요? 영화에서 사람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 또는 미래로 여행하는 것을 본 적 있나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하지만 현실에서도 시간 여행이 가능할까요? 몇몇 과학자들은 시간 여행이 가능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없는 아주 특별한 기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과학자들은 시간 여행이 불가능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과거를 바꿀 수 있다면 실수로 미래를 바꾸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비록 우리가 아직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여행을 할 수는 없지만 시간은 여전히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시간은 우리 삶의 모습을 만들고 지나간 과거와 우리를 이어주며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음에 시계를 볼 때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그리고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시간에 대해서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으며 과학자들은 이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언젠가 여러분도 이 수수께끼를 푸는 데 도움을 주고 시간에 대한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력, 우리를 땅에 붙어 있게 하는 보이지 않는 힘. 우리가 뛰어도 공중에 떠다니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공을 위로 던지면 왜 다시 아래로 떨어질까요? 그 답은 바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매 순간 느끼고 있는 힘, 중력 때문입니다. 중력은 모든 것을 서로 끌어당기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물체가 무거울수록 중력도 강해집니다. 우리가 지구에 붙어 있는 이유도 바로 지구가 우리보다 훨씬 무겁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도 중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장난감, 심지어 손가락에도 중력이 작용합니다. 다만 지구의 중력에 비해 너무나 작기 때문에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떨어지는 사세와 뉴턴의 놀라운 발견. 오래전 아이작 뉴턴이라는 아주 똑똑한 과학자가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사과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과 하나가 그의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뉴턴은 왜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한 끝에 마침내 중력의 법칙을 발견했습니다. 뉴턴은 사과를 땅으로 떨어지게 하는 힘이 달을 지구 주위로 돌게 하고 행성들을 태양 주위로 돌게 하는 힘과 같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중력은 마치 슈퍼히어로처럼 온 우주를 움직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력의 마법 같은 힘, 중력 덕분에 우리는 땅 위를 걷고 뛰어놀고 자전거를 타고 자동차를 탈 수 있습니다. 중력이 없다면 우리는 모두 하늘로 둥둥 떠다닐 것입니다. 중력 때문에 달은 지구 주위를 돌고 바닷물은 밀물과 썰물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중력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우리는 항상 중력을 느끼고 살지만 과학자들은 아직 중력에 대해 모든 것을 알지 못합니다. 중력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알지만 왜 존재하는지, 어떻게 생겨났는지는 아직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또 다른 미스터리는 중력이 다른 힘들에 비해 왜 이렇게 약한지입니다. 작은 자석 하나가 무거운 철 조각을 들어 올릴 수 있는 반면 거대한 지구는 그 자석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우주에서의 중력. 우주 공간에서는 중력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물체가 둥둥 떠다닙니다. 우주 비행사들은 잠을 잘 때도 몸을 묶어 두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둥둥 떠다니다가 우주선 밖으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중력과 우리의 미래. 과학자들은 중력에 대한 더 많은 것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언젠가 블랙홀 충돌과 같은 거대한 우주 현상으로 발생하는 중력파를 직접 관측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 우리가 중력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면 멀리 떨어진 별과 행성으로 여행하는 것도 가능해질지 모릅니다. 그러니 이 놀라운 힘에 대해 계속해서 배우고 탐구하세요. 어쩌면 여러분이 중력에 대한 위대한 발견을 해낼지도 모릅니다. 우주의 숨겨진 길, 추가 차원의 미스터리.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위, 아래, 앞, 뒤, 왼쪽, 오른쪽 외에도 다른 방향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숨겨진 길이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고민하고 있으며 우리 우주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차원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추가 차원은 매우 흥미롭고 신비로운 개념입니다. 우리의 세상, 3차원, 우리가 사는 세상은 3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모든 물체는 길이, 너비, 높이라는 세 가지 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자를 생각해보면 상자는 길이, 너비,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간, 또 다른 차원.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시간이라는 또 다른 차원이 존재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특별한 차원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오늘은 현재이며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3차원의 공간과 1차원의 시간, 총 4차원의 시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차원이 존재할까요? 몇몇 과학자들은 우리 우주에 이러한 4차원 외에도 더 많은 차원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추가 차원은 너무나 작고 미세하게 말려 있어서 우리가 직접 감지할 수 없습니다. 마치 책 속에 숨겨진 페이지처럼 아직 우리가 펼쳐보지 못한 차원이 존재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끈 이론과 추가 차원. 과학자들은 끈 이론이라는 이론을 통해 추가 차원의 존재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끈 이론은 세상의 모든 것이 아주 작은 끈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끈들이 진동하면서 다양한 입자와 힘을 만들어낸다고 설명합니다. 이 끈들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추가 차원에서도 진동할 수 있습니다. 추가 차원의 존재는 우리가 중력과 같은 힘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우주가 존재할까요? 추가 차원이 존재한다면 우리 우주 외에도 수많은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놀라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이것을 다중구주라고 합니다. 공룡이 멸종하지 않은 우주, 여러분이 애완용 용을 키우는 우주처럼 상상만 해도 흥미로운 다양한 우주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추가 차원과 다중구주의 존재는 아직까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까지 추가 차원의 존재를 증명할 확실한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우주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있으며 추가 차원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는 이 미스터리를 풀고 우리 우주 너머에 또 다른 우주가 존재하는지 확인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상상력을 발휘하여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우주를 탐험해 볼 수 있습니다. 양자 진공의 비밀, 빈 공간은 정말 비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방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의자도 장난감도 먼지 한 톨도 없는 텅 빈 공간 말이죠. 아마 여러분은 그 방이 조용하고 평화로울 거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양자진공, 즉 빈 공간은 사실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요동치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양자진공이란 무엇일까요? 양자진공은 과학적으로 가능한 가장 빈 공간을 말합니다. 원자와 분자 사이의 공간, 별과 은하 사이의 공간 모두 양자진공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비록 텅 비어 보이는 이 공간이 실제로는 엄청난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잔잔한 호수를 떠올려 보세요. 겉으로 보기에는 고요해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작은 물결과 움직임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양자 진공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끊임없이 생성되고 사라지는 미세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마치 작은 불꽃놀이처럼 끊임없이 나타났다 사라지지만 너무나 작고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감지할 수 없습니다. 가상입자. 진공의 유령 과학자들은 이러한 미세한 에너지의 깜빡임을 가상입자라고 부릅니다. 가상입자는 마치 짧은 순간 나타났다 사라지는 유령과 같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지거나 볼 수 있는 실제 입자는 아니지만 우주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불확정성 원리, 숨바꼭질. 그렇다면 왜 양자 진공은 이렇게 활동적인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불확정성 원리라는 양자역학의 기본 원리 때문입니다. 불확정성 원리에 따르면 우리는 어떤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입자의 위치를 정확히 측정하려고 하면 운동량이 불확실해지고, 반대로 운동량을 정확히 측정하려고 하면 위치가 불확실해집니다. 이러한 불확정성 때문에 양자 진공은 항상 예측 불가능한 상태에 있습니다. 에너지 수준은 끊임없이 요동치고 그 결과 가상 입자들이 짧은 순간 동안 생성되었다가 사라집니다. 마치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 사라지고 눈을 돌리면 다시 나타나는 숨바꼭질과 같습니다. 양자 진공의 중요성. 여러분은 이렇게 보이지도 않고 끊임없이 요동치는 공간이 왜 중요한지 궁금할 것입니다. 사실 양자 진공은 우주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자들은 양자 진공이 우주의 팽창, 입자의 상호작용, 심지어는 중력의 근원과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자들은 양자 진공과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자 진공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우주의 탄생과 진화, 그리고 물질과 에너지의 근본 원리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양자 진공은 마치 아직 열리지 않은 보물 상자와 같습니다. 다음에 빈 공간을 볼 때 그 공간이 사실은 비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빈 공간은 숨겨진 에너지와 미스터리로 가득 찬 역동적인 공간입니다. 양자 진공은 우리에게 우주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주의 깊게 관찰하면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외에도 또 다른 세상이 있을 수 있다는 상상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슈퍼히어로가 되는 세상, 마법 램프를 가진 지니를 만나는 세상처럼 말이죠. 마치 영화 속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과학자들은 이러한 상상이 현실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다중구주, 즉 여러 개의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의 우주, 여러 개의 세상. 우리 우주는 수천억 개의 별과 은하로 이루어진 광활한 공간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우리 우주 외에도 수많은 우주가 존재하고 각 우주는 서로 다른 모습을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 우주가 커다란 풍선 하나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풍선 외에도 수많은 풍선들이 방 안을 가득 채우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각 풍선은 각기 다른 우주이며 각 우주는 서로 다른 물리 법칙과 환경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우주에서는 나무가 분홍색이고 어떤 우주에서는 초콜릿 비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다중우주 이론 과학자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다중우주의 존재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과학자들은 우리가 매 순간 선택을 할 때마다 우주가 두 개로 나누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한쪽 우주에서는 우리가 선택한 대로 사건이 진행되고 다른 쪽 우주에서는 다른 선택을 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밥을 먹었다면 다른 우주에서는 빵을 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과학자들은 블랙홀이 다른 우주로 가는 통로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수많은 우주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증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직까지 다중우주는 하나의 아이디어일 뿐입니다. 과학자들은 다중우주의 존재를 증명할 확실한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끊임없는 연구를 통해 다중구주의 증거를 찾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주 초기의 흔적이 남아있는 우주 배경 복사를 분석하거나 서로 다른 우주가 충돌하면서 남긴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왜 다중우주를 알아야 할까요? 여러분은 다중우주의 존재 여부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만약 다중우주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우리는 우주와 우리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다중우주의 존재는 우리 우주가 얼마나 특별한지, 그리고 우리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왜 중력이 이렇게 약한지, 왜 시간은 앞으로만 흐르는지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새로운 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다른 우주에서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이 우리 우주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비록 아직까지 다중우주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과학자들은 다중우주의 존재 가능성을 끊임없이 탐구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는 다중우주의 비밀을 밝혀내고 우리 우주 너머에 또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와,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우주 여행이었죠. 우주에 숨겨진 비밀들을 찾아 떠나면서 정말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주에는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무수한 수수께끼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놀랍고 흥미로운 우주 탐험을 떠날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책 조항. 저는 Amazon 및 기타 제휴 프로그램의 참여자로서 자격을 갖춘 구매 시 추가 비용 없이 수익을 얻습니다. 이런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텍스트를 멋진 영상으로 순식간에 바꿔보세요. 무료 AI를 받고 여러분의 창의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여러분도 저보다 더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편집자는 필요 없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에서 링크를 확인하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곧 우주 미스터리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